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때려야지. 됐다. 내 미래를 정했어. 슉, 슉, 슉. 아, 어서오세요. 슉, 슉, 슉. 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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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중간에 패리가 된다. 슉, 슉, 슉. 주사위. 아, 여섯 개 있긴 한데. 좀 더 질적으로 좋은 거 먹자. 이거 궁금한 게 그 히든 보스? 그 원래, 원래 일반적으로 나온 애들 말고 좀 새롭게 나온 애들 있잖아요. 여기는 bomberman, 이 층에는 고양이 암살자? 물론 걔는 못 잡았지만 bomberman 한다고? 어, 나오는 조건이 따로 있나요? 뭔가 빨리 잡고 갈 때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또 다른 보스? 아! 아, 그 미니 보스 말고 일 층에는 bomberman 나오고 이 층에는 그 원래 미니 보스였던 그 고양이 나오잖아요. 또 다른 보스 나오는 조건이 있나 싶어가지고. 호! 나 퓨리, 아! 랜덤이야? 어쩐지. <laughs> 경험치 들어오는 것보다 빨라. <laughs> 음, 광전사. 별로야. 별로야. 와, 리로이 팔 회. 너무 든든하고. 기사? 아싸리 기사? 별로야. 정보원 별로야. 도박사? 결투 어딨어? 양꾼이 있다. 나이스. 음, 양꾼 먹어야지. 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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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피. 좋은데? 음, 퓨리 말고. 진짜 평타 강화되는 거 보고 싶다. 음, 아, 진짜 없나 본데? 건조한 바람 먹겠습니다.
아, 늦었어요. <laughs> 무색 큐브? 네, 먹으러 갈게요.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 짜샤. 우, 아, 맞았네. 잡았다. 맞아, 컷! 맥! 투영금 떴다. 어, <laughs> 나 이번 판 장비의 질이 겁나 좋은데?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지? 아, 떴네요. 자, 일 패만 보자잉. 어, 기절. 오, 아이. 오, 오이. 아파. 자, 줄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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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아야, 늦었다. 기절. 떨어진다. 촉! 페리! 성공! 아, 안 되잖아. 회복 마렵다. 우. 가자. 따다따단. 음, 음. 헤엄가리개 필요 없고. 유리, 어? 아, 필요 없어. 맹세. 샀다. <laughs> 어, 바로 사버리기. 슈. 음, 어. 어. 됐다. 위치 괜찮네. 따다다, 딴, 딴. 아싸. 기어오는 절망. 아, parry 성공 시 몰입이 이 회 충전됩니다. 몰입? 아, 퓨리가 이 회 쓸 수 있다는 건가? 어려운 실험. 더 이상 특수 공격, parry를 사용할 수 없지만 일반 공격, 대시 공격이. 어? 좋은데? 오! 룩도 어울려. 맷! 최고! 오, 좋구만. 우와. 원래는 안 좋겠지만 나한텐 좋다. 원래는 안 가는 거잖아요. 무적 없어가지고. 무조건 주사위야? 뭐야? 레고 옵션? 뭐? 이리와! 리룰권 세 개 있다. 깨줘요. 부탁할게. 오, 오, 맞아, 맞아. 얘. 얘 안 잡아봤어. 아티팩트 얻어야 돼. 오, <laughs> 겁내 빨라. 재밌네. <laughs> 아, 팀킬. 안 되네. 오. 기절. 오. 오. 여기. 하나, 둘. 여기 거슬린다. 기절에 걸려라, 그냥. 너 귀찮다. 퓨리. 여기서 때리는 게 제일 좋겠다. 어디 계신가요? 어, 나 아니다. 기절, 그냥 기절 계속 걸게요. 깼는데? 한 대도 안 맞았다. 의뢰 실패라니. 아, 맹세가 여기서 뜨는 거야?
이게 떴어요. 이게 떴다니까요. 오. 빠바바 빠바 빠바바 빠바바. 코나에 묻었고. 오, 정이요. 공속 늘릴게요. 아, 잎새가죽 좋다. 야. 오, 오, 백, 백 뜬다, 백. 살짝 멀리서 공격하면? 아, <laughs> 얼음 심장 보소. 아티팩트. 납치. 맞다. 얼음 속성 필수로 하지 않았나, 이 나비가? 이거 하나 사면 없어지지 않죠? 다 살 수 있죠? 사자. 아, 아, 있으셨던 거네. 카, 번개돌. 번개돌은 처음 봐. 받았어. 나이스. 오! 맷! 더 있잖아! 혈석 귀걸이. 루비 브로치. 화염 가리개. 가자. 도마뱀 판금 갑옷. 도판갑. 아, 이번 판도 깨겠는데? <laughs> 이번 판도 깨겠는데? 경험치 좀 덜, 덜 늘리자. 아이, 깨줘. 깨달라고. 이거 아이템 다 산 사람들한테는 안 뜨나 보다. 나보고 가달라는 거 보면은. 인챈트 합시다. 응. 석판 모자라. 아이템이 너무 많아, 이제. 아, 떨어질 뻔했어. 어, 여긴가? 아이, 아니네. 속았네. 왜 속이고 그래. 오이, 누가 밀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오. 야? <laughs> 까비. 제가 한번 망치 찾아보죠. 무큐 떴는데? <laughs> 둘, 셋, 넷. 아예 블루스파야. 다섯, 여섯! 어, 뜨지 않았다. 아하. 변화시키고. 아, 금강 감사합니다. 한 십오 퍼센트만 얻어도 충분해. 지금 사십사 퍼센트야. 다른 거 버리긴 아까워. 가자, 보스전. 한 번 정비해야지. 음, 삼십오 퍼센트 너무 괜찮고. 빼면은, 어, 빼면은 십이 퍼센트. 어, 피해량 이십사. 이건 넣자. 치명타 딜 좀 돌릴까? 아이, 카드가 좋아. 카드로 가겠습니다. 스킵! 스킵! 야! 이야! 아야, 아야. 이야, 이게 뭔 딜이요? 마시고. <laughs> 퓨리도 강해. 이야! <laughs> 오, 겁내 세. 나 인챈트 많이 가야겠다. <laughs> 한 대 맞았는데? <laughs> 어, 꼭 막판 하면 겁나 재밌게 된다니까, 게임이. 음. 아, 조절 겁나 어렵네. 어, 가보자. 어. 어떤 동물이 여러 종족의 동물들에게 설파하고 있다. 당신은 왼쪽에 계약자라는 단어를 읽어냅니다. 맨 첫 번째 거네. 카드가 딜이 나쁘지 않단 말이지. 증표랑 단안경이랑 하트 모양 단검, 왕관, 증표 단안경, 왕관, 투영검, 무색 큐브, 얘네들 강화해야 돼요. 실수가 많아. 일단 쟤네들이 강화해야 돼. 뭐가 됐든.
치명타 뜨나? 아, 카드 치명타 뜨네요. 사두기만 하자. 하고. 아, 위치를 바꾼다면? 오, 됐다. 하, 평타 백삼십구. 기절까지 걸어. 오, 퓨리 사백삼십이. 괜찮네요. 아, 절개 안 뜨네. 아야! 이걸 기절을 안 해? 보스 전에 물약 좀 많이 마셔야겠다. 아싸, 다섯 개째. 안 간데 있나요? 없어, 없어, 없어. 물약 좀 마시자. 어. 아, 하드 모드도 깨겠는데? 이 정도면? 갈까요? 가자. 가자. 보스 hi. 보하. 겁내 센데? 참나. <laughs> 겁내 강한데요? 아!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오, 나는 맞아야 돼. 음, 기절. 죽어. 오, 아프다. 끝. 아, 아슬아슬한 게 뭔데. 한컨 겁나 세. 이랬는데 이제 얼음이 더 많이 나온다. 딜. 범용하고 극딜? 범용딜하고 극딜 둘 다 더 좋아가지고. 와, 나도 강했는데.
그냥 좀 맞아도 되겠네. 음, 얼음창 겁나 세지 않나? 가자. 끝! 야! 아야, 하드 모드 별거 없네. 맞네. 얼음 스파가 강했네. 저 딜 십만. 십만, 아, 십만 안 된다. 십만 안 되고. 오천. 아, 십만 되겠는데? 딜 십만. 십만 조금 넘네. 전판보다 안 나왔어요. 전판이 십삼만 정도였는데.